하루에 한 절이라도 성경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여디디야의 한절 묵상 시간입니다. 오늘은 눈이 멀자 보게 됨이라는 제목으로 사도행전 구 장 팔 절 구 절 말씀을 묵상하겠습니다. 사울이 땅에서 일어나 눈은 떴으나 아무것도 보지 못하고 사람의 손에 끌려 다메섹으로 들어가서 사흘 동안을 보지 못하고 식음을 전폐하니라. 사울은 하나님을 섬긴다고 생각했지만 결국은 진리를 대적하는 일에 힘을 쏟고 있었습니다. 예수께서 사울에게 빛 가운데 계신 자신의 모습을 보여주셨고 바로 그때에 그 빛이 사울을 죽일 수도 있었지만 예수님은 사울을 살려주셨고 삼 일 동안 눈을 멀게 만드셨습니다. 그리고 사울은 그 빛으로 인하여 육신적으로는 장님이 되었지만 자기 자신의 진정한 모습을 볼 수 있는 영적 시력을 갖게 되었습니다. 이것은 우리에게 의미하는 바가 큽니다. 우리도 영적으로 내 자신의 진짜 모습을 깨닫고 소망이 전혀 없는 자신을 하나님께 맡기기 위해서는 세상에 눈 감고 유혹에 귀 막고 오로지 하나님만을 바라보아야 합니다. 그러면 예수님이 우리에게 의의 옷을 입혀 주실 겁니다. 오직 하늘만 바라보고 하늘에 눈을 뜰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다 함께 오늘 들은 하나님의 말씀이 자신의 삶에 적용될 수 있도록 음악이 마칠 때까지 개인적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 성령 충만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